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아래에는 예수님의 구원을 육체적인 차원으로만 생각해 함부로 판단하며 조롱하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너무나 잔인하고 모욕적인 순간이지만 예수님은 아무런 반응이 없으십니다. 자신을 변호할 논리가 없거나 십자가에서 내려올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분리되는 괴로움까지도 받아들이며 죄인의 편에 서셔야만 우리의 끊을 수 없는 죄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죽음으로 그 모든 일을 다 이루셨고 그 증거로 성전 안에 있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는 것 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며 그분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금요일인 오늘 우리는 그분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 안에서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갈 때 세상은 나를 통해 예수님을 보고 깨닫고 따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의 조롱과 멸시가 거세어도 저희를 위해 끝까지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몸을 찢어 구원의 길을 내신 형언할 수 없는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찬양하게 하소서. 어둠으로 가득한 세상에 빛을 비추신 주님을 저희의 말과 행동과 삶으로 드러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